석막리 꽃농장입니다. 오늘은 삼월 이십일일 아, 이 밤에 제라늄 여덟 세트, 세트당 다섯 개씩 제라늄 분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착순 분양입니다. 음, 오늘은 특별히 랜덤 분양도 받겠습니다. 에, 영상을 늦게 봐가지고 사기가 어려우시다 하시는 분 한해서 에, 만약에 세트가 선정이 안 되시고 어, 제라늄을 꼭 구하고 싶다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초보자에 한해서 랜덤을 받겠습니다. 에, 랜덤은 에, 세트 구성과 상관없이 에, 저희가 꼽힌 것 중에서 예, 골라서 보내는 거라 에, 본인이 선택할 수는 없습니다. 일단 그 구성품 여덟 세트 먼저 분양을 하고 어, 랜덤 분양은 그 뒤에 그냥 만약에 랜덤을 원하시면 랜덤 분양 신청합니다 하라면은 그건 별도로 랜덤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랜덤 분양은 초보자 한해서 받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구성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세트당 다섯 개, 택배 포함 오만 오천 원에 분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구성품입니다. 미스 헵번. 지금 꽃대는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 미스 헵번. 이 아이는 송겨울입니다. 나중에 피면 꽃도 크고 굉장히 이쁩니다. 송 시리즈는 개발자가 따로 있습니다. 송겨울. 팬시 제라늄 보니페이스, 보니페이스. 저희 석막리 농장에서 만든 에스엠 자이브, 어, 핑크 은은한 색입니다. 꽃대는 올라올 겁니다. 자이브. 스텔라종 볼스우드, 어, 굉장히 잘 큽니다. 볼스우드 스텔라입니다. 두 번째 구성품입니다. 집스 프레다 버지스, 집스 프레다 버지스. 여기 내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별빛 드림, 별빛 드림 맞나? 맞네요. 제가 개인적으로 이 색감을 되게 좋아합니다. 별빛 드림. 이 아이는 꽃잎이 약간 특이합니다. 림커스 트리안, 림커스 트리안. 미즈 아로스. 나중에 꽃 피면 꽃불은 굉장히 클 겁니다. 영양관리 하시면 굉장히 이쁜 꽃이 필 거예요. 스텔라 깨순이꽃입니다. 베브 포스터 두 대의 꽃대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세 번째 구성품입니다. 미셸 웨스트. 지금 꽃대 물고 올라옵니다. 위드 로망스. 요 색도 꽃피면 은은합니다. 위드 로망스. 요 골드잎인데 요 색도 내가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색깔을, 색깔을. 존스 프라이드, 존스 프라이드. 은은한 색깔입니다. 미즈 아로스. 나중에 꽃볼 크고 이쁩니다. 영양관리 하시면은 미즈, 미즈 아로스.
스텔라 베브 포스터, 베브 포스터 스텔라 꽃입니다. 네 번째 구성품입니다. 퀸 오브 덴마크에도 꽃색, 꽃색감이 은은합니다. 퀸 오브 덴마크. 이 아이는 앤틱 로즈. 나중에 장미 형태로 꽃, 꽃을 피우는 건데 앙증맞게 이쁘게 올라올 겁니다. 앤틱 로즈. 팬시 제라늄 보니페이스, 보니페이스 되겠습니다. 이 아이는 저희 농장에서 만든 에스엠 자이브 되겠습니다. 자이브. 이 아이는 스텔라 종류인데 그린 로즈 블레이즈, 그린 로즈 블레이즈라는 스텔라 꽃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 구성품 소개하겠습니다. 스타브 보스나 스텔라 제라늄입니다. 스타브 보스나. 이 꽃은 이제 꽃이 올라가는데 탔는데 유니콘 먼데이 모닝, 유니콘 먼데이 모닝이라는 꽃입니다. 이 꽃은 에드워드 엠버스, 에드워드 엠버스라는 꽃입니다. 이 아이는 이렇게 보면 여기 꽃대 지금 올라왔어요. 이게 지금 에, 보른홀룸, 보른홀룸. 저도 아직은 꽃은 못 봤어요. 장미처럼 피는 앤틱 로즈 되겠습니다. 앤틱 로즈. 여섯 번째 구성품 제라늄 소개하겠습니다. 스텔라 제라늄 볼스우드입니다. 볼스우드. 꽃대 두 개, 여기 좀 세 개. 굉장히 꽃 잘 올려줘요. 볼스우드. 이 아이는 오덴시의 리틀로반. 여기 보면 가운데 여기, 여기 잘 안 보이네요. 꽃대는 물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요 꽃은 약간 골드잎의 은은한 색깔 비나 되겠습니다. 비나, 비나. 오덴시의 틴토마라 쪼꼬 잎이 되겠습니다. 이건 깨순이 제라늄인데요. 저희 석막리 꽃농장에서 봤던 만든 에스엠 은하빛이라고 되겠습니다. 은하빛, 은하의 별처럼 깨순이가 많이 들었다 해서 은하빛. 이제 일곱 번째 구성품 되겠습니다. 볼스우드 스텔라 제라늄 되겠습니다. 볼스우드. 요건 피오나. 저 이것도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꽃 중에 하나인데 나중에 꽃 색감이 지금 약간 옅은데 굉장히 좋아요. 피오나. 요거는 비디 부케. 아, 꽃 잘 올려주고요. 나중에 굉장히 잘 펴요. 여기 지금 꽃대 가운데 지금 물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비디 부케. 아, 꽃 나중에 피우면 되게 예쁠 거예요. 송겨울. 아, 송 시리즈는 개발자가 따로 있겠습니다. 송겨울입니다. 미셸 웨스트, 미셸 웨스트. 마지막 구성품 설명하겠습니다. 여덟 번째, 그래피티 더블 세몬. 순둥이로 굉장히 잘 핍니다. 이게 지금 줄기가 네 개라 나중에 꽃이 네 개씩 필 거예요. 그래피티 더블 세몬. 블랙 맘바, 초콜릿 이파리 되겠습니다. 블랙 맘바. 네틀스테드, 레틀스테드. 꽃대는 물고 올라왔습니다. 텐저린입니다. 텐저린.
로드윅스 버거플라이, 로드윅스 버거플라이 여덟 세트 이렇게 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세트당 다섯 개, 택, 택배 포함 오만 오천 원. 선착순 분양이기 때문에 댓글을 최신순으로 보시고 앞에 사람이 몇 세트를 신청했는지를 보셔야 본인이 세트를 분양받을 수 있겠습니다. 음, 중복일 경우에 앞에 사람이 고사를 하면 뒷사람에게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특별히 음, 요 세트를 분양받으신 분 중에서 만약에 에, 여기 지금 안나자넷, 카라로사, 라라 앙드레 이렇게 다섯 개가 있는데 에, 요거는 별도 분양이에요. 뭐 추가로 같이 받아주셔도 되고 어, 아니면 별도로 구매를 하셔도 되는데, 지금 요거, 요거 지금 안나, 안나자넷 지금 꽃대가 올라왔어요. 지금 여기 꽃대가 안나자넷. 요 안나자넷은 에, 별도 구매 그 택배 세트로 받으신 분이 사신다면은 삼만 원에 같이 추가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 별도로 사신다면은 얘는 택배 포함 삼만 오천, 오천 원의 택배가 붙고 세트를 분양 받으신 분이 갖고 가시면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카라로사입니다. 카라로사도 지금 꽃대 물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얘는 오만 원 하겠습니다. 에, 택배를 구성품을 받으신 분이 갖고 가시면 오만 원에 같이 보내드리고, 플러스해서 요것만 별도로 사시면은 에, 택배 포함 오만, 택배비가 오천 원 붙겠습니다. 오만 오천 원. 그 다음 요게 에, 라라앙드레입니다. 라라앙드레. 여기 지금 속에 다 꽃은 살짝 들었을 거야. 이건 이제 꽃대가 올라오고 있네요. 음, 라라앙드레가 저, 저희가 처음 구매할 때 굉장히 몸값이 비쌌었어요. 이십만 원씩 샀었거든요. 지금 이제 많이들 나오고 그래가지고, 어, 이거 굉장히 건강한 개체인데, 이거는 에, 세트를 분양 받으신 분이 같이 갖고 가시면 오만 원, 에, 만약에 별도로 하시면 오만 오천 원 하겠습니다. 라라앙드레 세 개, 카라 로사 하나, 안나자넷 하나입니다. 세트 구성을 신청할 때 같이 추가를 해서 어, 구매하시면 에, 당첨되신 분에게는 같이 보내드리고, 아니면 별도로 원하시는 분은 별도 얘기하시면 에, 별도 선정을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거는 랜덤으로 원하시는 분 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어, 어제 또 별도로 연락 오신 분 계세요. 그래서 오늘 어, 분양할 때 같이 보내드릴 거고, 어, 세트 구성을 받지 못해서 제가 랜덤으로 그냥 받고 싶다, 초보자 한해서입니다. 에, 반품 교환 다시 받지는 않겠습니다. 제가 지금 자꾸 연락이 와서 어, 좀 불편합니다. 사실은. 예, 이게 영상을 잘 보시고 그거를 받으셔야 돼요. 왜냐하면 제가 낮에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제가 저녁 때 다 포장을 해놓고 아침에 일 나갈 때 이걸 보내고 가요. 낮에 이걸 변경하시거나 수정을 하면 제가 조금 입장이 예, 난처합니다. 음, 세트 구성 잘 보시고 아, 지금부터 분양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랜덤 신청하시면 세트 구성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